모둥이들 같이 한번 사용해봐요. <gasps> 시원해. <laughs> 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 모둥이들 안녕하세요. 지모카스입니다. 모둥이들 반가워요. <laughs> 모둥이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빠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립아이 리무버 패드 언박싱 리뷰 컨텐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 모둥이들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즘 메이크업 지울 때 귀찮을 때가 있죠? <laughs> 저도 그래요. 이거 하나면 끝이에요. 포인트 레몬 탄산수 리무버 패드. 모두들 일단 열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이거를 짜잔! 이렇게 열어서 하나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아시죠, 우리 무대이들? 일단 제 손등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착 해서 이렇게 하면 알죠? <laughs> 붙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우는 리무버 패드인데 제가 눈이랑 화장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손에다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이해 부탁드릴게요. 눈이랑 입술까지 자극 없이 싹! 그게 되게 상큼하고 진짜 레몬 향이 나요. 진짜 너무 상쾌하고 이렇게 봐보면 이게 보이세요? 헉, 매끈매끈해졌어. <laughs> 오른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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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문질리기만 하면 돼요. 이게 패드예요, 패드. 우리 여성 모둥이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화장하고 나면 지우기가 진짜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나 진짜 특별한 날이다 하는 그 이상 아니면 원래 잘 안 하긴 안 하지만 그래도 저는 화장을 그래도 세안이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식으로 제가 직접 이렇게 손등에다가 직접 사용해보고 우리 모둥이들이 어떤 게 괜찮은지 확인차 제가 손등에 이렇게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하루 끝! 레몬향으로 마무리해보세요. <laughs> 클렌징도 상큼하게 포인트 리베나 리무버 패드 광고 주세요. <laughs> 모둥이들 같이 한번 사용해봐요. <gasps> 시원해. <laughs> 모딩이들, 오늘 보여드린 제품 어떠셨나요? 모딩이들도 혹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후기 남겨주세요. 모딩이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모딩이들, 그럼 안녕. 모딩이들 어떠셨나요? 모딩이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눌러주세요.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선선한 가을 보내세요. <laughs> 안녕. 뿅.